帝王学は全てに通ずる。それはデュエルでもな。
雑魚がこの俺様に挑もうなどとは10年早いわ。
デュエル。
자, duel입니다.
身の程を思い知らせてやる。俺のターン。
오늘 해볼 duel은 바로 만조매와 만조매 형과의 duel입니다.
ドロー。モンスターをセット。
과연 형제의 duel에서 누가 이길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カードをセット。ターンエンド。
자, 일단 카드 한 장과 몬스터 한 장을 세트해두고 턴을 end하는 만조매.
行くぞ、私 のターン。ドロー。
자, draw one은 만조매 형.
手札からモンスター効果発動。
자, 늪지의 머신왕의 효과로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융합 카드를 패로 추가하는 만조매 형.
手札から魔法発動。
이어서 마법카드 융합을 발동! 초반부터 융합으로 강하게 나오는 형님. 기강을 바로 잡는 건가요? 자, 두 장을 융합해서
トップに立つ者にふさわしいカードだ。見るがいい、リューマジンキングドラグン。
류마신 킹드래곤을 공격 표시로 쏘아나는 초반부터 강하게 나오는 만점의 형.
モンスター 効果発 動。
이어서 이 몬스터의 효과로
ひれ伏せ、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드래곤 한 장을 패해서 한 번 더 특수 소환하는 형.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이어서 이 몬스터의 효과로
戦うぞ。
배틀입니다.
そら、モンスターで攻撃。
자, 일단 이 드래곤으로 방해꾼을 파괴하고
これが頂点に立つ者の力だ。見るがいい、トワイライトバーン。
リバースカードだ。
트와일라이트 번을 공격하는 만조매 형.
エフェクト発動。
하지만 만조매 형에서 진짜 저 함정 카드를 발동함으로써 자신이 맞아야 되는 데미지를 형이 대신 맞는 걸로 방어를 어떻게든 합니다.
仕返 しは必ず。
하지만 방해꾼만 있는 만조매 덱에서는 앞으로가 걱정이에요.
カードをセット。
앞으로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중요한데 지금 몬스터가 패 한 장 넣어서 전부 마법카드는 그것도
タ ーンエンドだ。
身の程を思い知らせてやる。
융합에 방해꾼 3장이 있어야만 효과가 있는 그 마법카드들로 뭘 할 수 있다는 거죠.
俺の ターン。ドロー。
자, 카드 트레이더를 발동을 일단 하겠죠.
手札から永続魔法発動。
좋아요. 카드 트레이더를 발동을 해도 지금 소용이 없어요. 왜냐면 어쨌든 몬스터가 패 한 장이었고 수비할 수 있는 몬스터가 없기 때문에
タ ーンエンド。
行くぞ、私のターン。
지금 당장 life가 깎여간다는 거예요.
ドロー。
자, draw하는 만점의 형 여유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저 필드 위에 몬스터가 두 장이나 있고, 이어서 이 몬스터의 효과로 드래곤 한 장을 더 패서 특수 소환할 수 있다는 거죠.
モンスター効果だ。これだ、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사파이어 드래곤까지 공격 표시로 이로써 드래곤 3장이 만점의 형의 필드 위에 모여있고, 이게 직접 배틀을 때려서 직접 공격을 하게 되면 만조매는 당연히 글 수밖에 없고 수비할 수 있는 카드가 없어요.
バトルだ。これが頂点に立つ者の 力だ。見るがいい、 トワ イライ トバーン。
이렇게 되면 2400의 데미지가 그대로 먹혀 들어가면서 만조매 life가 순식간에 13,000,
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する。
13,600까지 떨어지고, 이어서 2200의 데미지를 추가로 받으면서 11,200, 아니 11,400의 life까지 깎여 들어갑니다.
うん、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する。
아직 사파이어 드래곤의 공격까지 남아있다는 거. 이것까지 먹으면 순식간에 만조의 라이프가 만대를 깨지면서 9500까지 떨어집니다.
そんな程度か。
이렇게 되면 형이 너무도 우세해요.
ターンエン ドだ。
이렇게 되면 만조배 5분 컷 당하나요? 지금 4분밖에 하진 않는데 5분 컷 당하게 생겼어요.
身の程を思い知らせてやる。俺のタ ーン。
이렇게 되면은 만조배 필패인가요?
ドロー。
자, 들어옵니다. 드디어 네, 방해꾼 한 장이 나왔어요. 자, 두 장!
手札から魔法発 動だ。
마법카드 용암을 발동하면서 겨우 살았어요, 만조배. 이렇게 되면 수비력 2500의 방해꾼을 소환할 수가 있죠. 자, 부대장 방해꾼 킹을 수비 표시로 소환하는
さあ行け、モンスターを融合召喚。
만조배 썬더. 역시 만조배 땄습니다. 네, 이치도 아닌 준도 아닌 만조배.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이어서 이 몬스터의 효과로 상대 필드 위에 몬스터존 두 장을 봉인하고, 자, 다행인 것은 지금 만조배 저 수비력이 2500이지만
ターンエンド。
行くぞ、私のターン。
이 수비력 2500을 넘는 몬스터들이 지금 네, 존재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ド ロー。
그리고 필드에
手札から魔法発動。
몬스터존이 봉인이 됐기 때문에 아무리 공격력 높은 몬스터를 소환하려고 해도 만조배 형이 지금 소환할 수가 없어요.
ターンを終 了する。
왜냐면 존이 봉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잼을 소환해서 어떻게든 강력한 몬스터를 소환하지 않는 이상 저 방해꾼 킹의 수비를 뚫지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後 悔するなよ。俺のターン。ド ロー。
자, 카드 한 장을 바꾸는 만조배 썬더.
カードをセット。
아, 그리고 카드를 세트합니다. 드디어 네, 수비할 수 있는 카드들이 슬슬 나오고 있죠.
ターンエンド。
어떻게든 만조배는 이 방해꾼으로 시간을 벌면서 수비를 해야 돼요.
おとなしく軍門 に 下れ。
지금 수비만 잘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게임이거든요.
私のターン。ドロー。
네, 저 방해꾼의 델타 허리케인만 있으면 상대 필드 위에 카드를 전부 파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역공을 할 수
タ ーンエンドだ。
行く ぞ、俺のターン。
있는 기회가 딱 한 번 있습니다.
ドロー。
자, 들어오는 만조배. 아, 지금 5분 컷, 아니 3분 컷, 5분 컷 당할 뻔했는데, 예, 지금 만조배가 어떻게든 대처를 잘 해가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モンスターをセット。
자, 몬스터를 세트하는 만조배 썬더.
ターンエンド。
자, 빛의 봉인검은 두 턴 지나고 만조배 썬더 턴 엔드합니다.
おと なしく軍門に下れ。私のターン。 ドロー。
자, 만조배 썬더 형의 턴! 카드를 뽑는 만조배 썬더 형 배틀입니다.
戦闘だ。突撃。モンスターで 攻撃。
아, 만조배 방심했나요? 이렇게 수비 표시 몬스터를 깔아놓으면 파괴한다는 사실을 잊으면서는 안됩니다.
ターンエンドだ。
어떻게든 몬스터 방해꾼 3마리를 모아뒀다가 나중에 델타 허리케인을 쓰든 뭘 하든 네, 안정적으로 가야 합니다.
行くぞ、 俺のターン。ドロー。
네. 자, 카드 트레이더로 카드를 한 장 바꾸고, 아, 먼저 수비 표시로 깔아도 이러면 안 돼요.
モンスターをセット。カードをセッ ト。
왜냐면 몬스터를 계속 날리고 있거든요. 지금 만조매 덱에는 지금 죽은 자의 소생이 없는 걸로 아는데, 예, 이렇게 되면 결국
タ ーンエンド。
おとなしく軍門に下 れ。
몬스터만 날리는 격이죠.
私のターン。
자, 만조매 형은 어쨌든 이번 턴에 방해꾼을 공격을 하겠죠.
ドロー。戦うぞ。
배틀입니다.
そら、モンスターで攻撃。
자, 방해꾼 그린을 공격해서 파괴시키고요.
リバースカードだ。
예상대로죠.
永続トラップ発動。
여기서 함정 카드! 아, 방해꾼!
ターンエンドだ。
방해꾼이 공격할 때 공격력을 올려주는 카드가 되죠.
身の程を思い知らせてやる。俺のターン。 ドロー。
하지만 이건 직접 공격할 때만 해당되는 얘기죠. 지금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일단 카드 트레이더 효과로 카드를 덱으로 넣고 다시 셔플해서 한 장을 뽑아보는 만조매.
ターンエンド。
자, 어쨌든 만조매 지금 방해꾼 킹의 수비력이 좀 높기 때문에 예, 2500을 함부로 뚫을 수는 없는 만조매 형이죠.
行くぞ、私のターン。ドロー。
하지만 만조매 형의 저 엑스트라 덱에는 5 갓 드래곤이 있기 때문에 저기에 소환이 되지 않게끔
ターン エンドだ。
そ んなに恥を かきたいか。
어떻게든 만조매가 방해를 하고 이제 델타 허리케인을 써서 상대 필드 위를 전부 파괴한 뒤 역공을 한 방에 날린다면 이길 수가 있지만, 과연 만조매 형이 그렇게까지 놔두겠다는 거죠.
俺のターン。ドロー。
형으로서의 자존심이 있을 거거든요.
カードをセット。
자, 일단 미러포스가 나왔기 때문에 네, 만조매 한시름 덜게 됐네요.
ターンエンド。
行くぞ、私のターン。
이로써 역공의 시나리오가 슬슬 완성이 돼가고 있고, 만조매 형 여기서 과연 공격을 속개할 것인지 아니면 네, 만조매가 저렇게 성장하는 걸
ドロー。ターンエンド。
身の程を思い知らせてやる。
지켜만 볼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俺のターン。ドロー。
지금 만조매 형 패 혹시 태풍이 있으면 네, 만조매는 바로 끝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형이 어떻게 나올지가 관건이 되겠네요. 일단 미러포스도 만조매 패에 있고, 형이 이걸 알고 있을까요?
タ ーンエンド。
형이 이걸 알고 있다면
お となしく軍門に下れ。私のターン。
태풍을 아꼈다가 나중에 미러포스를 깔 때 쓰겠죠.
ドロー。カードをセット。
자, 카드를 세트하면서 이제 서로 장기전을 대비하는 태세입니다.
ターンを終了す る。
자, 턴을 엔드하는 만조매 형.
行くぞ。俺のター ン。
자, 만조매 턴!
ドロー。
아, 카드를 뽑는 만조매 선호. 자, 카드 트레이더로 융합을 버리고 카드 새로 한 장을 뽑습니다.
手札か ら魔法発動。
그래서 마법 카드를 발동. 자, 이 카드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라이프 1000을 지불하고 묘지에 있는 방해꾼을
さあ行け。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필드 위로 특수 소환하는 카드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면 델타 허리케인을 쓸 수 있을 만한 여건이 준비가 되죠.
さあ行け。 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예, 방해꾼 3마리를 어쨌든 소환을 하고, 자, 이로써 방해꾼 3장이 필드 위에 모이게 되고요.
さ あ行け。モンスター を特殊召喚。
아, 만조배가 이걸 노렸던 건가요? 죽은 자의 소생이 아니지만 이런 효과가 있는 카드가 있었어요. 어쨌든 만조배 필살기 카드죠. 아, 하지만 지금 융합할 수 있는 카드는 없는 걸로 보이네요.
タ ーンエンド。
게다가 지금 미러포스를 깔아주지 않은 이상 이거 상당히 무의미한 거거든요.
行く ぞ、私のターン。ドロ ー。
왜냐면 이제 만조배 형이 저 몬스터들을 공격을 하게 되면 사실상 몬스터가 다 날아가는 거고, 이렇게 되면 만조배 그냥 저 라이프 포인트 버린 거예요.
戦う ぞ。ほ ら、モンス ターで攻撃。
아, 미러포스를 깔아놨으면 대비라도 할 수 있었을 텐데.
そら、モンスターで攻撃。
자, 만조배 형이 결국 방해꾼을 계속 공격하죠.
これが頂点に立つ者の力だ。
見るがいい、トワイライトバーン。
아, 트와일라이트 뻥까지 3타 3피 들어가면서 방해꾼 전부 파괴되고요.
カードをセット。
방해꾼 킹만이 수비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タ ーンを終了する。
이렇게 되면 자, 만조매 어떤 대책을 취할지.
行く ぞ、俺のターン。ドロー。
자, 카드를 뽑는 만조매 썬더. 자, 카드 트레이더로 카드 한 장을 덱으로 돌려보낸 뒤 한 장 뽑습니다.
手札からモンスター効 果発動。
자, 늪지의 마신왕의 효과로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융합 카드를 다시 한번 가져와 보는 만조매 썬더.
モンスターをセット。
아, 하지만 여기서 몬스터를 세트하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만조매는 융합 소환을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아, 이거를 계속 이렇게
タ ーンエンド。
おとなしく軍門に下れ。
몬스터를 날려보내면,
私のターン。ドロー。
네, 아까 그 카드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 카드가 없는 이상 만조매 썬더 대책이 없는 거거든요.
手 札からモンス ター効果発動。
자, 역시 만조매 형 역시 늪지의 마신왕을 묘지로 보내고 융합 카드를 가져옵니다. 이러다가 파이브가 드래곤을 소환하기라도 한다면 큰일이거든요.
手札から魔法発動。
그래서 마법카드 융합을 발동! 5장을 융합하면서 그 전설의 드래곤이 나옵니다. 아, 파이브가 드래곤!
これだ、モンスターを融合召喚だ。
만점의 형의 진정한 필살기가 나오면서, 아, 이렇게 되면 수비벽이 허물어질 수밖에 없어요.
手札から 魔法を発動する。
이어서 마법카드 주원자의 도색을 발동하면서 묘지에 있는
これだ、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드래곤을 공격 표시로 소환하고요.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자, 어쨌든 배틀입니다.
何？
아, 융합카드와 저 카드를 제외까지 시킨다면 뭐 의미는 없지만 상당히 만족을 기분이 나쁘겠네요.
ひれ伏せ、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す る。
이어서 크리본을 공격 표시로 소환하고 배틀입니다.
バトルだ。そら、モンスターで攻撃。
자, 파이브가 드래곤으로 공격을 하기 전에 그 옆에 있는 드래곤으로 방해꾼 왕을 파괴하고,
そら、モンスターで攻撃。そら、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
이어서 그리본으로 1000의 데미지를 주면서, 아, 만조만 이렇게 되면 미러포스를 깔던지, 선택은 누가 지어요?
そんな程度 か。
미러포스를 깔던지 아니면 빛의 봉인검을 깔던지 둘 중 하나입니다.
ターンエンドだ。
자, 만조매 과연 뭘 선택할 것인지.
後悔するなよ、俺のターン。ドロー。
자, 대책 있을까요? 드로우! 자, 카드 트레이더의 효과로 카드를 덱으로 넣고 다시 셔플해서 한 장을 뽑아봅니다.
手札から魔法発動。
아, 차선책을 선택하네요. 빛의 봉인검으로 3턴간 상대의 공격을 막습니다.
ターンエンド。
여기서 파이브가 드래곤과 저 옆에 있는 드래곤이 직공이라도 한다면 만조매는 바로 끝장이에요.
行くぞ、私のターン。ドロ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태풍이 안 나오길 간절히 기도하면서 빌어야 될 겁니다.
速 攻魔法発動。
속공마법 태풍이 아닌 사이클론이에요. 말씀드리기 무섭게 사이클론으로 빛의 봉인검을 파괴하면서 이렇게 되면
戦闘だ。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
リバース カードだ。
만조매의 패배가 될 수밖에 없지 않느냐가 아니라 여기서 직접 공격을 회피를 하면서, 아, 만조매 형이 대신
トラップ発動。
ク。開始 は必ず。
5천 라이프 포인트 데미지를 받습니다. 이렇게 되면 알 수가 없어요. 아직 미러포스를 깔 수도 있고, 예, 만조매 충분히 역전의 가능성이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
ほら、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 タック。
방해꾼 덱으로 지금 형을 이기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건강이 얄미워서 뒤질 것 같아요.
ほら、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
아, 어떡하나요.
アタック。
자, 그리본으로 직접 공격을 해서 만조메 라이프가 3700까지 떨어지지만 만조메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そん な程度か。
왜냐면 패 미러포스가 있기 때문이죠.
カードをセット。
자, 그렇습니다.
ターンを終 了する。
파이브갓 드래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조메가 이렇게 여유로운 건 저 미러포스 한 장을 먹고
本気で怒らせるな。俺のターン。ドロー。
믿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만조메 형이 태풍이라도 쓴다면 정말 끝장입니다. 자, 융합을 버리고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해봅니다.
手札から継続魔法発動。
자, 이걸로 상대 필드 위에 마법 함정존 두 장을 봉인을 하고, 아니 몬스터존 두 장을 봉인을 하고,
ターンエンド。
아, 하지만 이대로 턴을 한다는 미친, 아, 이렇게 되면은
勝ちは決まりのようだな。私のターン。
형에게 결국 져주겠다는 건가요?
ドロー。
아, 이런, 저라면 미러포스를 깔아뒀다가 반격을 했을 텐데.
戦闘だ。華々しく散れ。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
자, AI의 <laughs> 잘못된 인식으로 만점의 패배를 자초하고 맙니다. 아, 이게 뭔가요? 자, 5000 life point 데미지가 그대로 먹혀들어가면서 만조메 형의 승리.
ふん。国を動かすことに比べたらデュエルで勝つなどたやすいことだ。
아, 역전의 기회가 있었던 만조메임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날리고 형에게 양보를 하는 착한 만조메 썬더.
間違 いだ。これは何かの間違いだ。
이로써 다음에 복수전을 기약하고 말았습니다. 어쨌든 이번 듀얼은 만조메와 만조메 형의 듀얼에서 만조메 형이 결국 형이 이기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다음 듀얼은 어떻게 될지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